여보세요?
네.
봤어?
뭘 봐요?
임카가 너 올렸던데?
봤죠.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아니, 진술 썼을 때 계속 말을 하더라고요, 옆에서.
어. 뭐를?
우리는 뭐 잘못이 없다.
응.
그들이 막 진술서에 이거 추가해달라 저거 추가해달라 우리가 뭔 잘못을 했냐 이러더라고요.
응.
네. 그런 모습에 퇴사를 결심을 했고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러고 있는 거죠.
일단 알겠어. 끊어봐.
네. 여보세요?
어, 그래.
아, 네.
어, 야, 하나 물어보자.
네.
어, 지금 이제 다른 기자가 취재하고 있는데, 어, 그 지금 간판만 바꿔서 새로 영업하고 있잖아.
네.
네가 봤을 때 잘못된 부분. 그러니까 나한테 애기 얘기를 해가지고 딸내미가 이제 중학교 올라가지.
네.
걔가 사춘기라는 말 듣고 내가 흔들려가지고 너 기능장이 소견서 써준 거 있잖아. 기능장하고도 통화했거든 내가 아까.
네.
어, 당신이 그때 잘못을 인정했고 지금 기능장은 아마 기사, 기자랑도 통화했을 거야.
네.
통화했다 하더라고. 순순히 다 인정했단 말이야. 기능장님 그때 차량 안 보고 검수한 거 있잖아요.
네.
그걸 내가 컨텐츠 안 했거든요.
네.
사실을 근거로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기능장님이 그 차량을 검수도 안 한 상태에서 소견서를 써, 써준 건 맞잖아요.
네, 그쵸.
차를 안 보고 검수, 어, 검수한 것처럼 썼다. 자기 잘못이 맞다. 그 나는 내 방어권을 위해서 기능장한테 얘기했거든. 내 방어권을 위해서 난 당신을 언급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기망을 하려고 했다. 그리고 그때 날 보여줬잖아.
네.
소견서를.
네.
내 사진을 찍어놨고 다행히.
네.
그러니까 이걸로 날 기망을 했다. 그러니까 나는 경찰 조사 받을 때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내가 이거를 구청이나 시청에 이의를 제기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자기가 감내한다 하더라고. 자기 잘못한 게 맞으니까. 자, 그러면은 네가 알고 있는 비리가 있어 없어?
네. 다 기억은 못하지만 물어보시면은 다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어.
어떤 게 비리인지 저도 이제 하나 말씀드리면은 파나메라 사건 아시죠?
응.
그게 오래전 사건인데 에어백이 터졌어요.
어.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저희 대표, 이 대표가 이것도 이제 저만 아는 건데 세차장에서 내부 고발하면 다 알 수, 대표님이 알 수 있는 사건이니까 말씀드릴게요.
어.
어.
저희 실장이 지인이에요. 그 축구선수 차량이에요.
어.
대전인가 어디야? 그 축구선수 차량.
맞아, 맞아. 요새 맞아. 어, 알아.
네.
어.
에어백이 터졌고 그 축구선수가 막 뭐라고 한 거예요.
어.
이 대표가 했던 게 그 차량이 추후에 문제 생기면은 그 차 원가 그대로 내가 인수를 하겠다라는 조건을 걸었어요.
음.
그리고 할부금도 줬었고 리스 이용료도 삼 개월치인가 줬었어요.
음. 음.
근데 그게 고스란히 그 벤트하는 집에다 손해배상이 청구가 들어간 거예요. 이 돈 내가 이만큼 이 사람한테 줬으니 너네 나한테 줘. 이런 식으로.
마치 청구할 놈이지.
저도 몰랐었거든요.
그 축구 선수는 나랑 통화했거든? 근데 그때만 해도 내가 참교육 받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제이특공대에서 나한테 그걸 줬을 때 내가 축구 선수랑 통화를 하면서 수리를 해준다 한다. 부품이 온다 한다. 그러니 어, 수리해줄 거니까 이런 거 컨텐츠 할 필요 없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나를 고소한 거지, 이 새끼가. 그러니까 덜, 덜 받는 거 아니야.
고소를 한 게 그 옛날에 그 기능장 커뮤니티 한번 올리셨잖아요.
응.
그때 그 기능장 사진이 올라가고 제가 그때 대표님한테 아마 전화드렸을 거예요.
S클래스를 수리하러 갔다가 거기서 써달라고 했는데 기능장 말로는 그냥 이게 성능보험?
네. 네.
보험에 쓸 것 같아서 그냥 써줬다 하더라고. 근데 그것도 잘못된 거야.
근데 이 대표는 지금 거기서 얘네가 이렇게 협박을 해서 우리가 내렸으니 이거는 소송을 해야겠다.
아니지. 그 변호사랑 통화했는데 권유하고 협박은 내가 걔한테 욕을 하고 멱살을 잡고 흔들어 놔야지만 협박이 되는 거고, 강요가. 너도 기억나지만은 그 우리 영상 찍을 때 편집해서 올렸잖아.
네.
처음에 영상 할 때 내가 너 기억나니? 너 혹시 나나 저기 뭐 댓글 단 사람 고소할 거냐?
네.
제가 무슨 면목으로 고소합니까? 단지 패드립 치는 사람들이 좀 그렇습니다 하길래 내가 삭제해줄게. 그거는 내가 보는 족족 삭제해줄게. 너 기억나지 그거?
네.
그 영상이 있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사람이 할 행동이, 할 행동이 아니다. 왜냐면 대표가 잘못했으면 욕을, 욕을 먹으면 되는데 거기에 가족까지 뭐 와이프나 아니면 딸, 아들 이런 가족을 들먹이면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로 어, 삼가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야기하지만 업장에 찾아가서 에, 행패를 부리거나 어, 소리를 치거나 어, 그런 것들은 업무 방해로 그건 고소하세요.
제가 아는 건 다 말씀드릴게요. 저도 사람인지라 아닌 건 아니다 하고 생각은 들어요.
어. 어.
지금 그리고 이 대표가 경찰에 고소하는 목적이 그때 당시에 변호사를 막 갔다가 와이프의 작은아버지인가 큰아버지가 대표니까 여기저기 이제 후배들 다 소개받아가지고 로펌 성, 그 섭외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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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로펌이 고소를 한 거야, 그러면?
네.
음.
댓글 쓴 사람들도 지금 수백 명, 수천 명 고소했을 거예요.
음, 맞아. 고소했다고 이 얘기를 주변 사람한테 들었어, 벌써 오늘.
네. 그거는 제가 확실히 할 수 있어요. 처분 딴 것도 다 봤기 때문에 댓글들. 그래서 이 대표의 목적이 일단 그 사람들 다 고소해가지고 합의금 명령을 좀 쉬자 이거예요.
아, 돈을 받고 시작?
네. 저희가 만약에 대표님이 뭐 도움될 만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제이티비씨는 고소 안 했어?
그것도 처음에 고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변호사 사무실에서 하지 말자고 말렸어요. 왜냐면 제이티비씨가 돈 없는 방송국 중 하나예요.
아.
방송국 상대로보다는 기자 상대로 소송을 걸어야 되는데 방송국에서는 그 기자 상대로 소송이 걸리면은 변호사 비용을 지원 안 해준대요.
음.
그래서 그 기자를 귀찮게 하려고 하다가 음. 일단은 걔를 귀찮게 해봤지 때려봤자 돈이 안 나오니까 냅두고 나는 다른 데다가 지금 임카 사장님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넌 지금 근무한다며.
네.
너희도 회의했을 때 가면 목적은 그럼 댓글러들한테 합의금을 받고 임 대표 조져가지고 만약에 형사사건에서 만약에 내가 처벌받으면 그 그거로서 인사 진행해서 나한테 합의금 받겠다는 거잖아.
네.
그걸 돈을 받고 쉬겠다?
네.
그 내용은 너희들 회의하면서 나온 거야?
아니요.
그러면.
이것도 웃긴 게 저 따로 저희 회사에 또 계세요.
음.
그에
어.
저 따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비밀이다. 절대 말하면 안 돼.
음.
다 얘기를 한 거죠. 음. 이 대표가 따로따로 불러서.
음.
그 목적은 그거인 거예요. 일단 돈을 받겠다. 저희를 뭐 쉬게 할지 돈을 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돈을 받겠다.
목적은 돈이네?
네. 그리고 음. 대표님 고소한 로펌이랑 피해자, 피해자란다.
음.
댓글 단 사람들 로펌이랑 다 틀려요.
음, 틀리다고? 오케이. 알았어. 내일, 네. 내일 전화 한번 줘.
네.
응? 이게 지금 본인 스스로가 저희한테 제보한 거죠? 그랜저 지엔 세븐 삼 점 오. 이 계약자가 본인이에요? 이 차를 뭐 운행하셨나요? 아니요. 근데 날짜가 이 친구 입사 전이야. 근데 이 차를, 어, 이 친구가 운행을 안 한 거지. 제가 혹시 돈을 주거나 아니면 뭐 욕을 하거나 아니면 <laughs> 강요를 했나요?
지금 신차 장기렌트 한번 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와, 이게 견적이 다 달라. 무슨 뭐 공절도 아니고.
아니, 아직 모르세요? 그 신차 장기렌트, 리스, 차이지 모르세요?
차, 차이지? 아, 신기하네. 아, 차이지 카톡 문의를 했더니 비교적이 쫙 왔어.
비교운전뿐만이 아니라 차이지는 삼십여 개의 대기업과 제휴를 맺어서 빠른 출고가 가능하고요. 출고에서 끝이 아니고 꼼꼼한 사후관리까지.
사후관리까지?
그렇죠.
와.
자세한 내용은 차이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나 차이지에 들여다 주면 안 돼? <laughs>